존슨왁스 빌딩은 정말 지금도 만약에 그 건축물이 지어졌다고 하면은 올해의 건물로 뽑힐 만큼 혁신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미래에 있는 걸 보고 온 사람 마냥 너무 앞서 나가신 분인 것 같아. 1930년대 지어진 건물 보고도 아직도 감동을 받고 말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왓슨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의 작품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뭐 항상 르코르비제 얘기만 많이 했는데 그 20세기 건축의 양대 산맥이죠. 르코르비제와 반대쪽에 organic architecture라고 하죠. 이분이 또 어마어마한 분이죠. 정말 천재죠. 이분의 organic architecture, 그러니까 유기적 건축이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딱 어떤 정형화된 기하학적인 형태가 아니고 주변 환경에 맞춰서 자기의 폼을 자유롭게 바꿀 수 있고 반응할 수 있는 그런 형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분의 특징은 뭐냐면 정말 훌륭한 건축인데 딴 데도 옮겨놓으면 별로 안 좋아요. 그 얘기를 다른 말로 하면은 주변의 환경을 너무 잘 이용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게 진짜 훌륭한 건축인 거죠. 주변의 상황이 없으면은 이거는 불완전해 보일 겁니다. 근데 주변의 것들하고 합쳐졌을 때 완전해 보이는 그런 건축들을 많이 해요. 어떤 의미에서는 이분이 동양 건축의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았네, 그런 생각도 하게 돼요. 지난번에 제가 설명드렸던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의 낙수장 그림이 딱 위에는 프레임에 갇혀져 있는 그림이고 그 서양식 건축이고 밑에는 엣지가 없는 여백의 미가 많은 그런 동양식 그림으로 그려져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의 건축이 딱 그렇거든요. 좌우 비대칭이고 우리나라의 한옥이든 뭐 경복궁이든 좌우 비대칭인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실제로도 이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는 일본 그림을 되게 좋아했어요. 그 우키요에라는 그림을 좋아해서 그거를 엄청나게 수입해가지고 미국에다가 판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두 가지 정도의 작품을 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는 탈리에슨 웨스트고요. 하나는 존슨 왁스 빌딩입니다. 이분이 건축을 딱 제대로 하려고 했는데 미국 대공황이 생겨요. 그러니까 할 일이 없어진 거예요. 프로젝트가 거의 없었겠죠, 대공황 시절에는. 그러다 보니까 부인이랑 같이 생각해낸 방법이 먹고 살기 위해서 학교를 설립을 합니다. 건축 대학을 만들어요. 제가 알기로는 위스콘신에 원래 본 캠퍼스가 있고 겨울에는 너무 추우니까 겨울철에는 따뜻한 남쪽에 아리조나에 가서 웨스트 캠퍼스를 하나 만든 거예요. 그 안에 뭐 교실이라고 할 수 있는 드로잉 룸도 있고 뭐 회의실 같은 것도 있고 뭐 같이 밥 먹을 수 있는 식당도 있고 극장도 있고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약간은 그 사회주의의 꿈이 있었어요. 하나의 커뮤니티를 완전체를 만들고 싶어가지고 학생들은 와서 거기서 다 모여서 생활하고 같이 밥 먹고 같이 공부하고. 어느 정도로 강압적이었냐면은 입학생이 딱 들어오면은 첫 번째 학기 첫 주쯤인가에 뭐 텐트하고 삽을 준 다음에 바깥에 그 사막의 광야에 나가서 거기서 몇 주 동안 살고 오라고 한대요. 너가 살 공간도 못 만들고 survive 못하면은 건축할 자격이 없다, 이런 철학이에요. 근데 이분이 항상 추구했던 거는 뭐냐면은 건축물은 그 genius loci라는 어려운 말도 쓰기죠. 땅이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특징을 반영을 해서 마치 땅에서 자라난 것 같이 건축이 돼야 된다. 그래서 이 탈리에슨 웨스트를 설계할 때에도 아리조나는 사막지대고 그곳에서 가장 자연발생적으로 만들어진 건축의 양식이 미국 원주민들의 텐트거든요. 그 텐트를 보시면은 어떤 패브릭 같은 걸로 만들어져 있죠. 동물 가죽이든지, 그리고 나무 막대기와 이런 걸로 딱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거가 어떻게 보면 이 아리조나에 가장 적합한 형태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처음에 만들 때 물이 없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대요. 그래서 수공간이 전혀 없습니다. 근데 사진을 보면은 메인 입구 쪽에 조그마한 삼각형 수영장이 있는데, 이제 그거 이유가 불이 나가지고 불 타서 다 망할 뻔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불을 끄기 위해서 물은 필요하다. 그래가지고 옆에 수공간을 하나 만들어 놨대요. 소방의 목적이 가장 크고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수영장의 역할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러한 수공간을 만들어 놨는데 원래는 아예 없었다고 해요. 왜냐하면 사막이기 때문에 이런 건 있으면 안 된다 생각을 했던 거죠. 그리고 드로잉 룸에 딱 들어가면은 약간 나무로 되어 있는 경사진 지붕으로 되어 있는데 마감 자체가 햇빛이 투과될 수 있게끔 뭐 캔버스로 만들었다고 그래요. 여기는 일단 추운 지역은 아니니까 특별하게 단열 같은 거는 신경 쓸 필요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학생들이 학기 초가 되면은 판넬이라고 하죠. 거기다가 종이 씌울 때 하던 방법인데 스프레이로 이렇게 물을 적신 다음에 팽팽하게 당기고 마르면은 팽팽해지는 거 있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그 캔버스로 만들었다고 해요. 그게 미국 원주민들이 쓰던 방식을 그대로 도용을 한 거겠죠. 직사광선이 너무 들어오면 그림자가 지기 때문에 그림을 그릴 때 되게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난반사되는 빛이 들어오게끔 그렇게 디자인도 하고, 특이한 거는 이제 처마가 쭉 가는데 일직선으로 쫙 돼 있었거든요. 근데 학생들이 와서 그랬대요. 아니, 우리가 organic architecture를 하는데 이 처마가 일직선으로 가면은 그림자가 일직선 라인이 떨어지는데 이런 건축은 자연에 없다. 그러면서 선인장을 봐라. 선인장은 가시가 쭉 삐죽삐죽하게 나와서 그림자를 보면은 삐죽삐죽하게 튀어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처마 라인에다가 각목을 짧게 잘라가지고 붙여서 이렇게 톱니바퀴처럼 나올 수 있게 디테일을 바꿨다고 그래요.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자연을 흉내내서 뭔가를 만들려고 했던 그런 건축입니다. 그러니까 기초 부분에서는 돌을 써가지고 기단부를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벽에 올라오게끔. 그러니까 마치 땅에서 이게 자라나가지고 벽에 올라온 것처럼 돼 있고, 거기에 나무로 딱 프레임을 짜서 지붕을 만들고 그 다음에 가벼운 재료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뭐 지붕에 이렇게 꺾여져 있는 부분도 유리창으로 만들어서 가급적이면은 경계가 모호해질 수 있는 그런 건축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테이블도 디자인을 했는데 테이블이 되게 정사각형이 넓은데 되게 낮은 테이블이 있어요. 그 왜 그러냐 그랬더니 건축 도면을 펼쳐가지고 볼 때 위에서 내려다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높은 책상은 안 된다. 그래서 낮은 책상으로 도면을 볼 수 있는 책상도 따로 디자인을 하기도 했습니다. 제 친구가 그 아리조나에서 결혼식을 해서 결혼식 끝나고서 시간이 남아가지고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의 작품이 있다고 그래서 진짜 기대하지 않고 갔다가 기절하는 줄 알았어. 진짜 보고서 너무 쇼크를 먹었어요. 진짜 가서 보고서 그런 거 있잖아요. 컨셉부터 시작해서 건축 설계, 재료, 디테일, 가구까지 이게 쫙 일맥상통하는, 그러니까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의 작품이 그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런 거 잘 안 하는데 그때 투어를 했거든요. 근데 그 투어 하시는 분이 한 40분인가 이렇게 쭉 다니면서 설명을 해주시는데, 근데 설명을 쫙 들으면은 고개가 저절로 끄덕여지는, 아, 말이 된다. 컨셉이 확실하구나. 근데 그게 느껴지는 작품이죠.
존슨 왁스 빌딩은 정말 지금도 만약에 그 건축물이 지어졌다고 하면은 올해의 건물로 뽑힐 만큼 혁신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공간이 그 메인 사무 공간이 있는데, 거기 보면은 파이프가 이렇게 쭉 가느다란 기둥이 올라가다가 끝에 가서 주두 부분이 좀 넓어지는 기둥이 있는데, 그것들이 격자형의 위치에 딱 쭉 그런 기둥들이 쭉 서 있는 게 있어요. 근데 그 기둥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네 개가 그렇게 만나면은 그 사이가 이렇게 별 모양으로 뜰 거 아니에요. 그 별 모양으로 틈새를 통해서 햇빛이 들어오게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우리가 숲에 가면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인 거죠. 숲에 가면은 나무들이 어떤 간격을 띄고 서로 있으면은 그 나뭇가지와 나뭇가지 사이로 햇빛이 떨어지잖아요. 딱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공간 안에 들어가면은 그 하나로 되어 있는 그 구조체, 실린더처럼 올라가다가 동그랗게 되어 있는 지붕이 있는 거가 쭉 도열해 있고요. 그것들이 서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조적으로 서로 지탱할 수 있게 되어 있고, 그 사이에 별 모양으로 되어 있는 그 공간에는 형광등 같이 이렇게 유리 튜브로 되어 있는 것들이 끼어져 있어요. 근데 투명하진 않고 반투명하기 때문에 하늘이 투명하게 보이진 않고요. 그쪽으로 햇빛이 난반사돼서 들어올 수 있게끔 처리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햇빛이 쫙 은은하게 떨어지면서 천정고도 엄청나게 높거든요. 십몇 미터 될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있으면은 엄청나게 큰 나무 숲 속에서 근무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정말 멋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런 거를 그대로 비슷하게 흉내내서 만든 것 중에 하나가 그 노먼 포스터가 한 공항이 하나 있거든요. 스탠스테드 에어포트라고. 그것도 보면은 하나의 포스트가 이렇게 있고요. 걔네들이 쭉 그 modular가 반복이 되면서 나뭇가지처럼 이렇게 네 방향으로 올라가는데 그걸 한 칸씩 건너 뛰어가지고 만들어서 자연 채광이 밑으로 딱 떨어지게 하는 그런 공간이 하나 있거든요. 그런 거하고도 약간 일맥상통하는 구조다 볼 수 있죠. 또 하나가 특이한 부분이 메인 타워 부분인데, 단면도를 보면은 그냥 지금은 우리가 만약에 10층짜리 건물을 짓는다 그러면은 1층, 2층, 3층 슬라브가 똑같잖아요. 근데 이분은 뭐 4층이 있고 그다음에 5층이 있고 6층이 있으면은 5층 슬라브를 조그맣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해서 5층의 슬라브가 줄어들면은 4층에서 봤을 때에는 창가 쪽으로 가게 되면 복층 구조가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복층으로 돼서 넓게 위에 층하고 소통이 되다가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한 층짜리 사무공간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두 개씩 층을 이렇게 연결해서 쓸 수 있게끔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이분이 정말 대단한 게 그런 실질적인 것까지 디자인해서 가구도 디자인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그 존슨 막스 빌딩에 가서 보면 책상이 있어요. 사무직에서 가장 많이 쓰는 도구는 요즘은 컴퓨터지만 옛날에 타자기잖아요. 그러니까 타자기를 잘 쓸 수 있게끔 높이를 조절한 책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두 단으로 되어 있고 옆에 서랍들도 있고 하는 그런 책상 디자인이 있는데, 딱 보시면은 거의 1990년대에 만들어진 컴퓨터 책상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거의 무슨 타임머신 타고 오신 분 같아요. 미래에 있는 걸 보고 온 사람 마냥. 원리는 간단하죠. 디자인하는 그 형태가 기능을 따르는 디자인을 딱 하셨던 분인 거죠. 예를 들어서 그걸 똑같은 위에서 내려봤을 때 면적이 한 판으로 되어 있으면은 내가 쓸 수 있는 게 뭐 예를 들어서 반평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거를 단단히 높이를 다르게 해서 각각의 기능에 맞게끔 하면서 오버랩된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 책상 표면의 그 면적을 더 늘릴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그런 것들이 되게 특이하고, 옆에 있는 선반 같은 것들이 이 기둥 같은 거에 옆에 붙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밑에서는 다 떠 있습니다.
요즘에 우리가 아는 오피스 건물들은 대부분 다 밑에까지 내려오게 돼 있어서 그 밑에 청소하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먼지도 쌓이고. 근데 이거는 딱 책상 다리만 터치를 하기 때문에 밑에 공간들을 쾌적하게 항상 청소할 수 있게끔 되어 있다. 그러면서 기능적으로는 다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서랍도 슬라이딩으로 이렇게 당겨서 열잖아요. 근데 이 서랍은 우리 미용실에 가면 있는 것 같은 건데 이렇게 선반이 이렇게 회전해서 되게 돼 있어요. 로테이션을 해서 열면은 선반 안에 있는 물건들이 다 내려다 볼 수 있게끔 돼 있는 거죠. 편안하게. 그러니까 딱 이 공간을 보면은 딱 투톤으로 돼 있어요. 이 기둥하고 책상 상판은 아이보리 톤으로 돼 있고 플로어 부분하고 선반은 체로키 색깔로 돼 있고, 그러니까 딱 그 느껴지죠. 책상 다리하고 책상 서랍은 바닥에 속한 요소이고 이 위에 있는 그 떠 있는 책상 선반은 이 기둥하고 함께 떠 있는 두 개의 요소로 투톤으로 딱 나누어서 생각을 한 겁니다. 그 탈리에신 웨스트도 보시면은 벽체 부분은 돌로 만들어진 부분이 땅에서 올라온 듯한 그런 벽체를 만들고, 그다음 위에 부분에 나무가 이제 체로키 색깔로 되어 있는 structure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보면은 가볍게 떠 있는 부분하고 땅에서 자라난 부분하고 이거를 딱 구분해서 투톤으로 설계를 하는 것 같아요. 좀 약간 심하다 싶은 거는 바깥 경치를 볼 수 있는 <laughs> 창문이 없어요. 햇빛은 들어와요. 근데 햇빛은 들어오는데 translucent라고 해서 들어오되 투명하게 바깥을 볼 수 있는 그러한 디자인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상당히 폭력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건축주 입장에서 보면은 업무에 집중할 수 있는 <laughs> 그런 공간이 될 수는 있겠네요. 근데 실제로 사용하시는 분은 이 타워에서는 별로 좋아할 것 같지는 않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당 같은 데 가서 보시면은 창문이 있긴 하지만은 그 창문이 바깥 경치를 보는 창문이 아니잖아요. 거기에 스테인드글라스 그림이 있고 바깥은 안 보이는데 바깥에 있는 햇빛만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 존슨왁스 빌딩도 그런 컨디션인 거죠. 햇빛은 들어와요. 근데 바깥 경치는 안 보여요. 그러니까 내부의 공간에 집중할 수 있게끔 되는 거죠. 지금 보더라도 너무나 혁신적인 디자인이에요. 근데 이게 몇 년도 거예요? 1900 몇 년도인가요, 이게? 1939년? 우리 일제강점기 때 지어진 거예요, 여러분. 자, 100년 전 겁니다. 100년 전 거의. 말도 안 되지 않나요, 진짜? 너무 앞서 나가신 분인 것 같아. 우리는 너무 뒤처졌고. 1930년대 지어진 건물 보고도 아직도 감동을 받고 말이야. 대단한 거죠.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가 또 뭐로 유명하냐면은 온돌을 처음으로 만든 사람이거든요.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온수 파이프를 밑에다 깔아가지고 온돌을 만든 걸로도 유명하신 분이에요. 그것도 사실은 우리나라하고도 연관이 돼 있는데, 일제강점기 때 그 일본의 고위 관료가 한국에 와서 어느 집에서 잤는데 그게 온돌바닥이 돼 있어 너무 뜨뜻하게 잘 자서 그 집을 그대로 다 띄어가지고 일본으로 가져갔어요. 그랬다가 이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가 일본의 프로젝트 때문에 일본 출장 갔다가 그 집에서 생활을 해보고 너무 뜨뜻하고 좋아서 아, 이게 이런 거를 난방을 좀 개발을 해야겠다. 근데 그 당시에 이제 라지에타가 있었으니까 그 라지에타를 바닥에다 까는 게 제일 좋겠다 해서 구상한 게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그런 온돌 시스템이에요. 그리고 이분이 또 뭐로 유명하냐 하면은 지진을 방지하는 그 구조도 처음으로 만드신 분이거든요.
관동대 지진이 일본의 도쿄에서 났을 때 건물 거의 다 무너졌는데 이분이 설계한 임페리얼 호텔만 살아남았어요. 그 이유가 땅이 이렇게 좌우로 막 흔들릴 때 그때 파이프 같은 게 있다고 치면 이렇게 기초가 막 좌우로 움직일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원리를 이용해가지고 건축물이 지진에도 견딜 수 있게 하는 방법도 개발하신 분이거든요. 진짜 창의적인 분이에요, 이분이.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의 제자 중에서 가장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의 정신이 그대로 잘 계승된 사람, 존 러트너라는 사람이 있어요. 주택 중에 제일 좋아하는 주택, LA에 가면은 골드스타인 하우스라고 있거든요. 골드스타인이라고 유명한 음악 프로듀서로 아는데 보면은 탈리에슨 웨스트랑 약간 유사점이 있어요. 지붕이 이렇게 C호점으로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거가 이 탈리에슨 웨스트의 기울어진 천장이랑 느낌 비슷하고, 탈리에슨 웨스트도 보면 햇빛이 이렇게 투과하게끔 뭐 패브릭으로 했잖아요. 여기도 LA도 비가 적게 내리니까 그곳에 구멍을 뚫어가지고 빛이 들어오는 구멍을 만들었어요. Honeycomb structure라고 우리가 보통 부르는데 거기에 햇빛이 막 수백 개의 구멍으로 쫙 들어오면서 은하수 같은 느낌이 나거든요. 그리고 들어가는 진입부의 정원과 이런 것들이 뭔가 되게 내추럴하면서도 거친 부분도 있고, 이렇게 땅에서 올라온 것 같은 노출 콘크리트를 막 거칠게 표현한 것도 있고, 그래서 평면의 모양과 이런 것들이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가 설계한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들어요. 단면도 그렇고. 근데 라이트하고 좀 다른 점이라면은 콘크리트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썼어요. 저는 그 집 앞에까지 갔다가 집을 못 보고 왔는데 이분이 기증을 했대요, 이 집을. 가지고 이제 LA에 가면은 박물관으로 기증을 해서 이제 볼 수 있다고 하는데, 최근에 왜 LA에 산불 났었잖아요. 그 진짜 내가 조마조마했어. 거의 불탈까봐. 거기가 그 산불 엄청나게 났던 그쪽이거든요. 근데 다행히 그 지역은 안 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딱 그 게티 센터 건너편에 있어요. 언젠가 아마 우리 Sherlock Hyunjoon에서 한번 갈 겁니다. 그건 꼭 가서 봐야 되는 주택이에요. 뭐 직접 가본 거 사진으로 본 거 다 통틀어서 제일 살고 싶은 집입니다. 아마 제가 본 집 중에서 제일 비싼 집이기도 할 것 같아요. 거기 이런 게 있어요. 이렇게 딱 삼각형으로 돼 있는데 침대가 삼각형으로 만들어졌어요. 마른 목골로 이렇게. 유리창이 쫙 열려요. 와, 그러면 LA 시내가 야경이 쫙 보이고 밖에 나가면 자쿠지 있고 샤워하는데 열려 있어요. 생각해보세요. 거의 건조하잖아요. 샤워할 때 나오는 그 수증기와 이런 것들이 쫙 퍼지면서 천연 가습기처럼 쫙 되는 거죠. 이렇게 기가 막힙니다, 진짜. 그 집이 어디 나왔냐면은 그 이병헌 씨가 광고하던 올림푸스 카메라 광고의 배경으로 쓰였던 곳이거든요. 아, 거긴 진짜 꼭 가보고 싶은 집이에요. 네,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는 유기적 건축을 하는 사람이어서 자연으로부터 지혜를 얻어서 건축에 적용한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모든 프로젝트 하나하나가 다 특징들이 있고 배울 게 있고 주변 환경의 에너지를 잘 이용한 디자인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